김? 플래시 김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.
나 O 하나 빼고 지을까? O, O.
<clears throat> 저 4번 타워인가? 뒤에서 이글이 눈치를 딱 보면서 깔짝깔짝 거리길래 아, 내절 치려는 건가 하면서 있었는데 <laughs> 근데 이글이 딱 뱀 그림자와 초승달을 딱 했는데 트리플 킬이 나온 거야.
내절이라뇨.
그래서 내가 거기서 박수 쳤지.
아무거나 입어도 돼.
바로 소리 질러줘서
음.
와, 왜 이렇게 멋잇찌?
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본 거는 초승달을 딱 부었을 때 트리플 킬이 나왔어.
어, 이걸 돌아온다고?
이걸 또
이걸 돌아온. 안 돼! 아, 죽었다, 이거.
내리지 마.
피터, 피터. 나이스.
씨벨. 아, 보일 때 생각을 했어야 했는데. 그 새끼 방이다.
현사 어디 갔어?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화낼 거예요?
멜빈은 이건 강성하다.
미아 조금 맞았어. 미아 반피.
너무 기뻐.
어, 안 갈 거다, 안 갈 거다. 일부러 틀었.
아, 타워 또 나도?
아, 이거 서열 정리 당하네.
야, 괜찮은 걸 거기?
어,
야, 쨍.
야, 나는
땡이라고?
아니, 니 그거 뭐 하라고.
어, 잭 했어.
아, 야, 이게 <laughs>
말해줬다.
저기였잖아.
화낼 거예요?
나 궁 없어.
위치 정보가 잘못됐다고.
거기서 킹공 걸고. 준이 뛰었나 보지. 애들 이거 티코 파티다.
니 아까 내 버티는 동안 공성했지?
어,
어, 그럼 된 거야.
위치는 공성력이 좀 쓰레기라.
어, 잘한 거야.
여기 이글. 아, 빡치네.
이거 내가 볼게.
아, 템스킨.
진짜, 진짜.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부쉈다, 부쉈다.
어차피 중앙은 우리가 유리하니까 상관없어. 야, 그거 같이 잡혀.
바보?
맞아, 나이스.
어이씨.
어, 나이스. 아, 근데 유시, 여기 못 옴?
아, 너무 멀다.
아니, 이건, 아이고.
아, 너무 멀었어. 여기로 오지.
나이스.
역시 우주 최강 정글이다. 우주 최강 정글은 트리플 킬을 밥 먹듯이 한다.
아무거나 입어도 돼.
뭐지?
레그람이라고 의심하면 안 된다. 그는 신이야.
우주 최강 정글 믿을만.
본 거 어때? 방금 좀 멋있었지?
어, 맞아. 근데 원래 우주 최강 내절 정글이었는데. 이게 뭐야? 뭔데, 니?
오케이, 이거 컷.
컷.
이쪽으로 좀 와보라고.
멋있지?
썰어버렸네.
왜 아무도 대답 안 해주지?
뭘요?
뭐라 했?
멋있지?
거의 방금 림제님의 발끝에 도달한 것 같았어.
발끝 확인.
아, 조졌다. 어, 나 살았다. 살았다. 안 하지. 안 하지.
짱인데? 썰어주지.
내가 봤을 때 이번 판 우주 최강 정글만 띄워줘야 돼.
이걸 내 안도.
지금 쩡 누나 그걸 바라고 있어.
야, 그거 온다.
날 잡는다고.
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.
어, 이거 피터 잡으러 가자.
오케이. 아, 이속 왜 이렇게 빠른데, 이제.
맞았는데.
어, 양분 존나 대박인 것 같은데?
여기,
아니, 이게 왜 만돼?
큰일 났네.
에라이.
큰일 났네. 내가 화염댐 때문에, 화상댐 때문에 이걸 잡아야 됐어.
아, 레미, 이게 템이 구데기여가지고 포장에 조져놔야 돼.
용서.
아니야, 다 보고 help 갔잖아.
그래서 내가 안, 조랄하네.
또 여기 살인마는 공식의 노예가 됐던가.
아이고.
이거는?
아, 안 닿네.
아, 링 레그람이어가지고.
아무거나 입어도 돼.
아이씨.
이거 밀지? 그거 내가 먹을게.
응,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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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응.
이거 같이 가야지. 혼자는 못 갈지.
아이씨.
어휴.
아, 이거 내가 먹어도 돼. 까비.
아니, 가운데
이걸 사네.
다 몰려가지고.
어, 귀천이다.
기천이.
이요.
요.
기천이 왜 이렇게 조용히 들어와서 염탐하고 있는.
아까 인사했는데 마이크 씹혔나봐요. 아니면 제 목소리 작은 걸 수도 있어요. 방금 메이플한테 15만원 지고 왔거든요.
뒤에.
족같은 게임.
없는데?
와우.
와우.
일어나, 안 돼.
아, 나도 갔다.
다
잡았다.
어래?
잡고 죽었다.
누가 온 거야? 누나 집에 왔나?
응.
아이고.
어?
집중하십시오.
예. 아,
이게 무슨 일이고?
살아있었던 걸 몰랐네.
건가 보네.
와, 확실히 방셋이어서 그런지. 어, 왜 안 죽지? 근데 특성은 공인데? 이상하네.
링 살 돈을 탱에 뿌려서 아니에요.
탱 1티밖에 안 가는데. <laughs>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이글 반.
아야, 일로 와.
아, 갑니다.
아니, 일로 오라니까.
하고 있어요.
나 하나 컷이거든?
이글 잡기 왜 이렇게 길어?
거기서 잠깐만 하고 이거 마지막.
배달은 시켰어. 빨리빨리 보내야지.
아니, 얼굴만 봐도 도망가네.
아,
뭐라고? 이글 잡기가 어때? 너무 길다고?
네.
네가 너무 일찍 쓴 거 아니야?
이렇게 한데 생각보다 너무 길어서
아무거나 입어도 돼.
안 부서져. 아, 알까비.
빠지자.
메이플 있어서.
되지 않을까?
어, 그러나?
응.
보는 거 같은데?
아이고.
물린 거 같은데?
아, 이거 죽나?
아이.
아, 걸려가지고 뒤졌다.
전 뒤로 100 있습니다.
가줘야 되는데?
이글이 안 보여요. 이글 저 마킹하고 있어요.
DT, DT. 저 있다. 가겠는데?
아이씨.
만개 있나?
어디 있을까? 만개 있긴 한데.
붕붕 여기다. 나이스. 이거 따면 모른다. 가져, 가져, 가져. 나이스. 여기 하나 컷. 동아! 뛰어! 동아!
붕붕?
와, 동욱이 뭔 저래 센데? 어? 와, 개 나이스.
어우.
잘했다. 만개부터 분위기 좋았다.
나이스. 클리브만 따놓으면 내가 다 잡을 수 있어.
그니까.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1장밖에 안 되는데? 존내 세네.
에바 1창 세다니까.
그래서 누나가 공해봐 해봤거든?
아니,
아, 존나 헉 소리 나겠어.
에바가 생각보다 세.
대박. 5뎀이 세나?
그래? 피 얼마?
제 피 얼마 없.
아니, 저거.
아.
<laughs> 미안. 나는 같이 때리고 있는 사람.
그러면?
클리브가, 아, 리첼이 원슈다.
어? 가능?
가능하지.
미첼 딸피. 뒤에. 뒤에.
어? 나 죽음.
죽어.
으!
아, 가지고 싶은데. 나이스.
으, 할 일 다 했다.
오. 혼자서도 살아남는 사운드.
내가 딱 뒤 봐줬다, 도는 거.
꽤 괜찮네요. 나쁘지 않았어요.
근데 이건 솔직히 에바가 너무 잘했다.
뻔하지. 사실?
힘들지만 재밌었어.
피터 물어온 건?